안녕하십니까. 기도하심으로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말씀 묵상할 때 성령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 역대상 6장에는 레위 자손들의 족보, 일, 살던 곳들이 나옵니다. 레위인은 제사장과 일반 레위인으로 분류되며 먼저 제사장들 이름이 나오고 다음에 일반 레위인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어서 성전에서 찬송의 일을 했던 레위인들 이름이 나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이 분향과 제사와 속죄의 일 했음을 기록합니다. 한편 12지파는 가나안 땅을 배분받지 못한 레위인들이 거주할 수 있도록 성읍을 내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전역에 48개의 성읍에서 흩어져서 거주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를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성소에서 찬송했던 레위인들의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찬송 사역을 담당했던 자들의 이름이 16개 절에 걸쳐서 자세히 소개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찬송하는 자들 소개에 비중을 두었습니까? 그만큼 찬송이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찬송이 중요하기 때문에 16개 절에 해당하는 분량으로 소개했다. 다윗은 성악, 관악, 현악에 전문성을 가진 자들을 세워서 전문 찬양대 288명을 구성했습니다. 더하여 악기로 찬송을 드리는 레위인 4,000명도 지원팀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들은 솔로몬 성전 봉헌식에 참석하여 연합 찬양대로 찬송했는데 그들의 찬송가사 내용은 여호와는 선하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하시다 였습니다. 이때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의 형태로 가득 차서 제사장들이 봉헌식을 진행하기가 힘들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같이 하나님께서 찬송의 자리를 즐거워하시고 임재하시기 때문에 찬송은 성도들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성도는 마땅히 찬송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성도는 마땅히 찬송해야 한다. 이사야 43장 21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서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함께 하시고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러는 자들입니다. 따라서 이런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 땅에서 장차 하늘에서 영원히 찬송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레위인 중 제사장들은 성소에서 제사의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제사의 일을 맡았다. 왜 제사장을 특별히 구별하여 세우셨습니까? 정해진 장소에서 규칙적으로 예배가 유지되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의 경우에 시험 보기 바로 전에 한꺼번에 공부하는 학생이 있으며 반면에 평소에 조금씩 규칙적으로 공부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개는 평소에 규칙적으로 공부했던 학생들이 잘합니다. 일, 운동, 잠, 식사 등등에서 또 이 불규칙한 것보다는 규칙적으로 하는 모양이 더 좋습니다. 자연을 조금만 관찰하면 이 자연이 규칙에 따라 움직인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연 만드신 하나님도 규칙적인 분이구나, 이것을 알게 됩니다. 규칙적이신 하나님은 예배도 규칙적으로 반복되게 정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약에서 매일 아침 저녁에 번제, 안식일에 번제, 매월 초하루에 번제, 매달 첫째 날에 번제 등등 이 규칙적인 제사를 만드셔서 제사장이 중심되어 그 제사를 규칙적으로 지켜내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꾸준한 예배를 기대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꾸준한 예배를 기대하신다. 우리가 매 주일마다 교회에 모여서 주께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기를 원하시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시고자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4계명을 만드셨다고 해도 지나친 해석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신앙인들은 적어도 주일 예배는 꼭 지키겠다라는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일반 레위인들이 각 지파에 흩어져서 거주했다는 것입니다. 일반 레위인들이 각 지파로 흩어져서 거주를 했다.
12지파들은 자기 영역 안에 있는 평균 4개 정도의 성읍을 레위인들에게 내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총 48개 성읍에서 흩어져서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각 지파에게 말씀 가르치라고 레위인을 배치하신 겁니다. 말씀 가르치라고 레위인을 배치하셨다. 그 히말라야 산맥 그 오지 마을에서 그 학교가 있는 그 도시까지 아버지들이 아이들을 학교로 데려다주는 그런 모습을 담은 다큐멘터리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이 겨울이 오게 되면 한두 달 동안은 강이 얼어붙어서 도시로 갈 수 있는 그 얼음길이 만들어집니다. 요 기간에 아버지들은 자신의 그 어린 자녀를 데리고 200km나 되는 그 참 먼 길을 그 얼음길을 통해서 열흘에 걸쳐서 이동하십니다. 그 길이 참 춥고 험한데 그래도 아버지들은 자기 자녀의 미래를 위해 교육시키고자 하는 심정으로 그것을 해내십니다. 하나님도 이런 심정을 가지고 계십니다. 자신의 자녀들이 말씀으로 잘 교육받아서 죄 안 짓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 풍성히 누리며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시는 겁니다. 그래서 구석구석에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레위인들을 파견해서 그들을 통해 말씀 교육을 받도록 시스템을 만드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삶의 현장에서 말씀을 초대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 말씀을 초대해야겠다. 구약시대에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서 예배했던 모습은 신약시대 교회에 모여서 예배함과 동일합니다. 반면에 레위인들이 각 지파로 퍼져서 말씀을 가르쳤던 모습은 이 시대의 성도들이 자신의 삶의 현장에서 매일 말씀 가까이 하면서 배우는 모습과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일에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것을 원하시지만 매일매일 말씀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통해 성령의 인도함 받는 것도 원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을 받은 우리는 영원토록 찬송함이 마땅합니다. 둘째로 주님은 우리의 꾸준한 예배를 기대하십니다. 셋째로 매일 말씀 묵상하면서 말씀을 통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묵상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묵상한 말씀에 순종하도록 성령님으로 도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